예수님의 그 십자가 좌우에는 십자가 형을 받는 행악자 두 죄수가 나옵니다. 본문 39절 41절을 말씀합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 죄수는 관원들과 군인들처럼 예수님을 무시하고 조롱을 합니다. 이는 예수님에 대한 알 수 없는 불신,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인지 모르는 무지함의 표출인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처한 이 상황에 대한 인정할 수 없는 분노, 그리고 십자가 형틀에서의 그의 육신의 고통으로 그 마음이 완악하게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굳어버린 완악함 때문에 그는 또 다른 죄수와는 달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에 두 번째 죄수는 예수님을 인정하고 구원을 구합니다. 자, 그는 첫 번째 죄수와 같은 육신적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예수님께 자신을 구원해 줄 것을, 은혜를 베푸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마도 이미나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최소한 십자가 형벌을 받는 이 언덕에서 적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고 슬퍼하는 것을 보면서 자신의 마음에 이 마지막 순간이라도 저 예수님의 위로를 받기를 간절히 원했던 그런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또 다른 죄수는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결과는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들어갈 수 있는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본문 35절 이하에 나오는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조롱하고 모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죄수는 예수님께 겸손함으로 자신을 받아줄 것을 간청을 합니다. 그리하여 이런 극한 상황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그 겸손의 죄수를 받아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고 있습니다. 진정 주님 앞에 진실로 나오는 자, 어떠한 경우라 할지라도 그 영혼은 예수님의 은혜를 받는다는 것을 오늘 알 수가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여기서 자기 죄에 합당한 형벌을 받고 있던 두 죄수라 할지라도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께 대해 서로 다르게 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두 죄수 사이에 달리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는 한 죄수에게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도 죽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형벌의 형틀이 되었고, 또 다른 한 죄수에게는 갈림길에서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새 생명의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먼저 두 죄수 중에 한 사람은 끝까지 완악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그는 지금 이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으면서도 교만한 마음을 낮추지 못했으며 자기와 같이 십자가 고통을 받는 다른 자들에게까지도 겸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죄수는 아궁이 속에서 타들어가는 나무 한 조각을 꺼내듯 간신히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는 죄를 범하고 바로 회개하지 않았지만 마침내 이 마지막 순간에 십자가 형틀에 달린 자신을 인정하고 예수님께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의 은혜의 위로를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진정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합니다. 이는 그의 증언에서부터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40절에서 41절을 말씀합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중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비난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외칩니다. 또 자기가 당하는 이 고난은 마땅한 것이라고 하며 자신의 죄를 인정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고난은 부당하고 잘못된 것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예수님께 간절히 호소를 합니다. 42절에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라고 말입니다. 이 죄수는 이 고난의 순간이 죄수로서 또 죄인으로서 마지막이 되지만 이후에는 예수님의 은혜로서 그분과 함께 할 수 있다는 새로운 생명이 주어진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에게 아주 놀라운 은혜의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43절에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시며 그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자기 죄에 합당한 형벌을 받고 있던 두 죄수라 할지라도 구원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알고 자신의 진짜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주님의 아낌없는 풍성한 은혜 가운데 머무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진정 우리 주님의 사랑은 결코 멈춤이 없으신 베푸심의 원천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